신지 준비됐습니다. 준비! 출발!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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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천천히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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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우리 자존심 싸움, 자존심 싸움. 자존심 싸움, 자존심 싸움. 와, 빠릅니다. 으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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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자, 우리 보길과 신지의 맞대결이에요. 야, 으쌰, 으쌰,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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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지금 자존심 대결입니다. 보길과 신지의 자존심 대결. 자존심, 자존심, 자존심. 자, 눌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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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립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도셔야 돼요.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도셔야 돼요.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삼 번에 도셔야 됩니다. 천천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도셔야 돼요. 자, 어차피 실은 이 팀들은 준결승에 두 팀 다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하지만 지금 돌고 오셔야 됩니다. 자, 삼 레인으로 도셔야 돼요. 삼 레인. 삼 레인으로 도셔야 돼요. 삼 레인. 삼 레인 도셔야 돼요. 자, 우리 정혜진. 와, 빠릅니다, 빠릅니다, 빠릅니다. 자, 보길, 보길, 보길. 보길, 보길, 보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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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지, 신지. 신지는 삼 레인 돌아야 돼, 삼 레인 돌아야 돼, 삼 레인. 다시 도셔야 돼, 다시 돌아야 돼요. 신지는 다시 도셔야 됩니다. 다시 돌아야 돼, 다시. 다시 돌아, 다시 돌아. 아야, 배 돌려라. 삼 번 레인, 삼 번 레인. 다시 돌아. 배를 돌려, 배를 돌려, 배를 돌려야 돼요. 배를 돌려야 돼요. 삼 레인, 삼 레인. 삼 레인 돌아야 돼, 삼 레인. 삼, 배 돌리고 오셔야 돼요. 배 돌리고 오셔야 됩니다. 배 돌려야 돼, 배 돌려야 돼, 배 돌려야 된다고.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돌고, 삼 번 돌고 와야 돼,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자, 요것도, 자, 실은, 어, 금방에 기권했기 때문에 이 두 팀은 이미 결승전에, 아, 준결승전에, 어, 통과를 했습니다. 그러나 원칙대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삼 번 레인을 돌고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일 번, 이 번, 여러분 레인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오히려 연습을 하면 더 하게 됐네요. 자, 으쌰, 그렇죠. 으쌰, 으쌰, 으쌰. 삼 번 레인, 삼 번 레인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좋은, 좋은 말로는 생각을 잘한 거고, 천천히 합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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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삼 레인을 두고 오셔야 돼요. 자, 각 레인을 두고 오셔야 됩니다. 자, 우리 각 감독관들께서는 이런 부분들에 유념을 하셔서 우리 선수들에게 잘 전달해 주십시오. 자, 일 레인은, 아, 이 코스는 이 코스, 이 코스는 이 코스, 삼 코스는 삼 코스를 두고 오셔야 됩니다.
자, 한 바퀴 돌아서, 어, 천천히. 자, 반환점을, 반환점 돌아야 돼요. 반환점 돌아야 돼요. 반환점 돌아야 돼요. 반환점 돌아야 돼요.
자, 바로 올라옵니다. 바로 올라옵니다.
반환점, 반환점. 한 명만 죽여불고 해. 서울도 안 바꾸고. 야, 야, 저분은 많은 사람이네. 저분은 에너지가 엄청나신 분이세요. 자, 헛뚫어, 뚫어, 뚫, 헛뚫어, 뚫, 헛뚫어, 뚫어, 뚫, 헛뚫어, 뚫어, 뚫. 자, 갔다 옵니다, 갔다 옵니다. 여러분, 우리 그, 신지 선수한테 박수 한번 키워보십시다, 우리. 연습은, 연습은 잘했겠네요. 자, 헛둘, 헛둘, 헛둘. 근데 한 명만 죽어버려, 저렇게요? 옆에, 옆에 사람 같이 안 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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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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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시오.
자, 물었다, 물었다. 어디 물었다. 오호! 참돔!
자, 자, 스톱.
참돔일세!
준비 좀 해주시고요. 오케이.